하무엘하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이세의 아들 아라셀롬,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이세의 아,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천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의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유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이세의 형심우아에 아 아들이오, 심히 강교한 자라. 그가 압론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나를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니? 아니, 하암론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나말을 사랑합니다. 하니라 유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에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워낙 은데내 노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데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하라 니 암눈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때 암눈이 왕께 하르되 원하건대 내 누이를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 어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내 오라버니 암눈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눈의 집에 이르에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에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눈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눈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느니라. 암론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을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눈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 하고 가까이 가지고 갈때암눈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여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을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 이일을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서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서 주기를 거룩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치만이라. 그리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눈이 그를 듣지 아니하으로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보, 내보내고 곧 문비장을 지르리라 하니. 암론이 하인의 그를 끌어내고 몸빗장을 지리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채를 자기의 머리에 덮었고 그의 채색옷을 짓고 손을 머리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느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오라버니 암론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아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량하게 지내니라 다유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 압살롬은 암눈이 그의 노이 다마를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눈에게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겉 바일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양, 왕의 모든 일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니이다 하니, 아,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 것이 없다. 내가 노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치느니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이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내 형, 압론이 우리 함께 가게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되. 왕이암눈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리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눈의 마음이 술로 즐거할 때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에게 암눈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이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눈에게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단 소문이 다윗의 이름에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엎드리고. 그의 신하들보다 다 옷을 찢고 모셔선지라. 다윗의 형 시몬의 아들 요나답이 아래여 이르되 내 주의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경을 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한 쪽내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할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을 죽었으리라 하니라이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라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 도다. 요나답이 왕. 보왕자들오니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마왕들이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가 그신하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 왕가 암라 아들의 달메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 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년이라 다윗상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하였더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음이니이 아멘 Thank you.